11월인데 이렇게 따뜻한 날씨는 처음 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신지요? 요즘 매매가 안 되어서 걱정인 분들도 많고 물가는 계속 오르고 숨만 쉬어도 돈이 줄줄 나갑니다. 자식들과 손주들에게 돈 쓸 일이 많은데 큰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금전 운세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월별 금전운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금전운도 잘 풀리는 해가 따로 있습니다. 월별 금전운도 모두 다릅니다. 내 운세를 미리 알고 금전의 흐름을 대비해야 재물복이 들어옵니다. 토끼띠 선생님들, 을사년 재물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을사년은 명리학적으로 토끼띠 선생님들에게 매우 중요한 금전적 기회를 제공하는 해로 재물운의 흐름과 변화를 이해하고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토끼띠는 오행에서 목의 기운에 속하며 목의 특성은 성장, 창의력, 부드러움을 상징합니다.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2025년 을사년은 천간의 을목, 지지의 사화가 위치하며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이 재물을 다루는 능력과 금전을 벌어들이는 과정 모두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천간에 위치한 을목은 토끼띠 선생님들에게 재성을 의미합니다. 재성은 내가 극하는 오행으로 이는 재물이나 소유를 상징하며 재물에 대한 집착과 노력의 결실을 나타냅니다. 을목은 부드럽고 섬세한 목의 에너지를 지니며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이 금전적 기회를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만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토끼띠의 목 기운은 을목을 생하며 이는 재물운이 꾸준히 생성되고 유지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합니다. 을목은 정재의 속성을 가지므로 토끼띠 선생님들은 2025년에 안정적이고 규칙적인 수익원을 통해 금전적 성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익원은 직장, 공무원, 정기적인 투자, 활동과 같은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분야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지에 위치한 사화는 토끼띠 선생님들에게 식상으로 작용합니다. 식상은 내가 생하는 오행으로 금전을 창출하는 과정과 직접적인 노력을 상징합니다. 사화는 강렬하고 활발한 불의 기운으로 토끼띠 선생님들의 창의력과 추진력을 자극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고 비즈니스나 창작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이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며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는 흐름을 강화합니다. 다만 목과 불의 기운이 상충할 위험이 있으므로 충동적 소비나 과도한 확장을 피하고 안정적인 금전적 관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을사년은 계절적 흐름과 오행의 변화에 따라 토끼띠 선생님들의 금전운이 달라질 것입니다. 각 달의 오행과 토끼띠 선생님들의 상생, 상극 관계를 살펴보면 금전운의 흐름과 활용 방법을 보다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1월은 천간의 임수와 지지의 축토로 구성되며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의 목 기운을 강화하면서도 축토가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 시기는 금전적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재정 계획을 세우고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기에 적합합니다. 축토의 무거운 기운이 계획의 실행을 다소 느리게 만들 수 있지만 이는 급하지 않게 탄탄히 준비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1월에는 재정적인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기존의 자산을 정리하고 새로운 투자를 위한 기초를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재정 계획을 세울 때는 신중하게 접근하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2월은 계수와 인목으로 구성되어 토끼띠 선생님들의 목 기운이 인목을 생하며 재물 창출의 기회가 크게 열리는 시기가 됩니다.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기 좋은 시기로 금전적 성과를 낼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목의 기운이 강해지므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금전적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2월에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기존의 사업을 확장하는 데 유리한 시기입니다. 또한 창의적인 프로젝트에 투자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것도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금전적 성과를 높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3월은 갑목과 묘목으로 구성되어 목의 기운이 매우 강해지며 재성이 극대화되는 시기입니다. 재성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로 금전적 성과를 얻을 기회가 많아지지만 목 기운의 과도한 사용이 목의 기운을 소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지만 과도한 재물 욕심이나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하며 지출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3월에는 금전적 성과가 급격히 증가할 수 있는 시기로 투자나 사업 활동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재물 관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므로 재정적인 균형을 유지하고 감정적인 소비를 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접근하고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월은 을목과 진토로 구성되어 토의 기운이 목과 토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 안정적인 금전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안정적인 수익이 기대되며 부동산 투자나 장기적인 금융 계획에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4월에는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 매매나 임대 수익, 장기적인 투자 활동을 통해 안정적인 재물 축적이 가능하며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의 금전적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재정적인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5월과 6월은 병화와 사화로 구성되며 화의 기운이 강해져 토끼띠 선생님들의 식상이 활성화됩니다. 이는 노력과 창의성의 결실로 금전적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로 비즈니스나 창작 활동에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5월과 6월에는 창의적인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유리한 시기입니다. 특히 비즈니스 확장이나 새로운 시장 진출, 창작 활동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화의 기운이 목과 충돌할 수 있으므로 감정적인 소비나 과도한 지출을 피하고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창의적인 노력을 통해 금전적 성과를 올리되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여 과도한 지출을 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7월과 8월은 토와 금의 기운이 강조되며 이는 목과 조화를 이루어 재물 운용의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특히 금의 기운은 목을 생하여 금전적 흐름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7월과 8월에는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고 기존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유리합니다. 이 시기에는 저축과 자산 관리에 집중하여 재정적 안정성을 높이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실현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금의 기운을 활용하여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접근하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 활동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의 기운은 재물 축적과 관리에 도움을 주므로 이 시기에는 금전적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통해 금전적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9월은 경금과 유금으로 구성되어 금의 기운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이 금전적 관리와 축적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시점입니다. 금융 관련 활동이나 귀금속 거래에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9월에는 금융 투자나 주식 거래, 귀금속 거래와 같은 금전 관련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재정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의 기운을 활용하여 재정적인 안정성을 높이고 금전적 성과를 극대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10월과 11월은 해수와 자수로 구성되어 물의 기운이 절정에 달합니다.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의 지혜와 유연성이 극대화되는 시기로 대인관계를 통해 금전적 기회를 얻는 데 유리합니다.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10월과 11월에는 대인관계를 강화하고 새로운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금전적 기회를 창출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협력과 네트워크 확장을 통해 새로운 사업 기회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금전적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지혜롭고 유연한 사고를 통해 금전적 기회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이 다양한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금전적 성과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2월은 계수와 축토로 구성되어 물과 토의 조화로운 균형이 재물 운용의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 시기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자산을 정리하고 다음 해를 준비하기에 적합한 시기로 장기적인 재정 계획과 목표를 점검해야 합니다. 12월에는 한 해 동안 쌓아온 재물을 정리하고 이를 기반으로 다음 해를 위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재정적인 목표를 재점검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마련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물과 토의 조화를 이루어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며 다음 해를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이 한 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다음 해를 위한 탄탄한 재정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풍수적으로 토끼띠 선생님들은 목의 기운을 강화하고 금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금전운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의 동남쪽에 초록색이나 파란색 장식품을 두고 물이 흐르는 수족관이나 작은 분수대를 배치하면 재물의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동남쪽은 목의 기운이 강한 방향으로 이는 토끼띠 선생님들의 재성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족관의 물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금빛 물고기를 키우면 금전적 에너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북서쪽은 금의 기운을 통해 재물 축적을 도와주는 방향으로 금속 장식품이나 밝은 조명을 배치해 금전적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책상은 문이 보이는 위치에 배치하고 뒤쪽에 튼튼한 벽이 있도록 하는 것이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책상 위에는 작은 물병이나 초록색 화분을 두어 물과 목의 상생 에너지를 강화하고 결정을 내릴 때 흔들림 없이 금전적 기회를 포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대나무 식물은 목의 기운을 상징하며 재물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데 유리합니다. 물과 함께 배치하여 물과 목의 상생 관계를 유지하면 더욱 좋습니다. 또한 재물운을 상징하는 황금색 개구리나 돼지 장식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장식은 동남쪽이나 재물의 흐름이 강한 곳에 배치하면 금전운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돼지 장식은 풍요와 번영을 의미하며 개구리는 재물을 끌어당기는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이와 함께 집과 사무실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불필요한 물건을 제거하는 것은 재물의 기운이 막히지 않고 원활히 순환하도록 돕는 핵심 요소입니다.
잡동사니와 불필요한 물건은 재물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즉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을사년에 토끼띠 선생님들이 금전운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중요한 것은 집안의 조명과 에너지 흐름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동남쪽과 북서쪽에 밝은 조명을 두어 이 공간에 생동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어두운 공간은 에너지가 정체되기 쉬우므로 밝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 재물운이 활발히 순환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집안의 전체적인 배치를 정돈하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밝고 깨끗한 환경은 재물의 기운을 원활하게 흐르게 하여 토끼띠 선생님들이 금전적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돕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을사년은 토끼띠 선생님들에게 명리학적 흐름과 풍수적 방법을 조화롭게 활용할 때 금전적으로 풍요로운 해가 될 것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재성과 식상이 균형을 이루며 풍수적으로 재물 운용을 최적화하는 노력이 결합된다면 토끼띠 선생님들은 대박을 터뜨리고 풍요와 번영으로 가득 찬 한 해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지혜롭고 창의적인 본성을 최대한 활용하며 명리학적 지침과 풍수적 조치를 통해 금전운을 극대화한다면 2025년은 토끼띠 선생님들에게 성공과 번영의 해가 될 것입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리고 풍요와 번영이 함께하는 한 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금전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잘 풀릴 겁니다. 큰 돈이 들어올 겁니다. 하늘이 토끼띠 선생님들을 도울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금전운을 높이는 풍수법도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도움이 될 겁니다. 모두 금전운 가득한 을사년 보내길 바랍니다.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 매일 확인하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